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20대 영어 시작하기 이영시 혹은 Start English Now의 썸머입니다. 여러분, 한국말에도 도로라고 하면은 뭐 하이웨이도 있고 골목길도 있고 차도도 있고 뭐 도로에 관한 명칭이 좀 다양하죠. 영어에서도 똑같거든요. 저 처음에 미국에 갔을 때 boulevard, street, avenue 뭐 이런 식으로 도로명이 되게 다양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느낌적으로 오는데 한 번도 이렇게 확실하게 개념 정리를 해본 적이 없어서 좀 헷갈렸던 적이 있었어요. 이영시 구독자님께서 이 도로명들의 차이점을 검색을 해보셨는데도 정확하게 잘 모르겠다고 하셔서 제가 오늘은 된 도로명들의 차이점을 개념 정리를 해드릴게요. 그러면 처음 시작할 단어는요, road예요. R-O-A-D. Road는요, 좀 큰 개념이에요. A라는 지점이 있고 B라는 지점이 있잖아요. 이것이 이동이 가능하도록 닦여진 도로는 다 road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road의 main function, main 기능은요, 이동이에요. transport, 이동이에요. 그래서 이동이 가능한 것들은 다 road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street, street를 말씀드릴게요. Street는요, 여러분, 보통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street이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길이 쭉 있잖아요. 양쪽 사이에 이제 상점이라던가 아니면 상점이나 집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이동하는 function도 있지만 public interaction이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많은 사람들이 road랑 street을 섞어서 말해요. 별로 분간을 하지 않아서 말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께서 뭐 이거를 딱 구분을 해가지고 말을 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다 알아들을 거예요. 그리고 그거를 틀렸다라고 할 사람도 없을 거고 road와 street의 차이를 잘 모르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혼동해서 쓴다고 해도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정의상으로는 이렇게 다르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는 여러분, avenue라는 거를 살펴볼게요. Avenue는요, street보다 더 큰 개념이에요. Street보다 더 큰 도로들을 말해요. 그래서 street보다는 lane이 더 많아요. Lane이 더 많아서 차 교통량도 훨씬 많고 상점도 좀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, avenue에는. 그 다음에 여러분, alleys라는 게 있어요. Alleys는요, 아마 사전 검색하시면 한영 사전으로 찾아보시면 아마 뭐 골목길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 buildings 아니면 house들 사이 뒷골목, 이렇게 뒷골목처럼 이렇게 좁은 좁은 골목길을 말해요. 보통 사람만 다니는 길이거나 아니면은 차나 오토바이가 다녀도 한 개 정도만 다닐 수 있는 그런 좁은 길을 alleys라고 말합니다. 그 다음에 좀 헷갈리는 개념이 아마 boulevard라는 도로 개념일 거예요. 보통 이제 우리가 생각하기에 가로수길 하면 생각나는 그런 느낌이죠. 가로수길. 그거예요. 근데 이제 되게 넓어요. 일단은 되게 넓고 양쪽에 이렇게 가로수 나무들이 쫙 이렇게 한쪽만 있거나 아니면 양쪽으로 나무들이 쫙 즐비해 있는 거. 많은 boulevard가요. 이쪽으로 가는 차선이랑 이쪽으로 오는 차선이랑 그 중간 사이에 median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median에는 뭐 나무들도 심어져 있을 수도 있고 작은 공원들도 있을 수도 벤치도 있고 뭐 그래요. 그런 거를 boulevard라고 합니다. Path라는 개념을 설명드릴게요. Path는요, 왜 산길에 가면은 그 아스팔트로 깔아져 있지 않은 길들 있죠. 이제 걸어 다닐 수 있는데 차들이 다 다니기엔 좀 애매한 그런 오솔길 같은 거를 path라고 합니다. 네, 여러분, 지금까지 영어로 된 도로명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. 좀 개념 정리가 되셨나요? 앞으로 미국 여행하시거나 뭐 지도를 찾아보면서 boulevard, street, avenue 이런 게 있으면 이제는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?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봐요. 바이바이!